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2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0장 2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112쪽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내 양과 소로 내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는 곳에서 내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내가 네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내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층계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짧은 예배와 기도의 시간으로 하나님 우리 하루를 하나님께 내어드리오니 하나님 오늘 하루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뜻을 밝게 할 수 있는 귀한 하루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으로 우리가 만나는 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인생으로 오늘 하루 또한 살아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며 모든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저는 어릴 적에 국도라고 하죠. 국도. 그 고속도로가 아닌 일반적인 도로에 다닐 때 그 돌을 깎아서 만드는 석재소라고 하고 석공소라고 하는 곳에 지나갈 때 되면 유심히 거기에 조각되어 있는 여러 가지 형상들을 살펴보곤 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릴 적에 들었던 생각은 불교라든가 천주교라든가 많은 종교의 형상들이 돌로 조각되어져 있는데 왜 하나님은 없을까? 왜 예수님은 돌로 조각된 것이 없을까라는 의문을 가지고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다가 성당에 가게 되면 마리아라든가 예수님의 형상으로 조각되어진 것들을 보고 천주교도 있는데 왜 교회에는 이런 형상이 없을까라는 어릴 적에 상상을 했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도로에 지날 때마다 자주 보이는 석재소 그런 것을 볼 때마다 유심히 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교회를 떠났다가 다시 돌아와서, 기억하시겠지만 돌아와서 하나님 정말 당신 계십니까? 계신 것 같은데 계시면은 나에게 좀 알려주십시오, 당신에 대해서 라고 하면서 창세기부터 성경을 쭉 읽기 시작하다가 바로 이 십계명에 와서야 아, 하나님 당신은 정말 살아계시는군요 라고 고백했다라고 제가 1절 설교에 말씀드렸습니다. 그의 연장상으로 왜 하나님은 형상이 필요 없으시며 왜 하나님은 우리의 공의가 필요 없으신지가 오늘 본문을 통해 또는 저는 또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율법을 그리고 무섭게 나타난 이유가 너희를 벌하시려고 너희를 잡아먹기 위해서 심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여서 너희로 하여금 시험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시험한다고 하면 어려운 우리 넘어짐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도리어 시험을 통해, 하나님의 시험은 우리를 마치 국어 시험, 수학 시험 치듯이 우리를 시험 치게 합니다. 시험 칠 때 어떻게 시험 치십니까? 수업의 진도가 나갑니다. 수업의 진도가 나가고 선생님이 항상 얘기하죠. 이거는 시험에 꼭 나온다 라고 하는 중요한 것들을 학생들에게 알려서 학생들이 공부하게 하고 익히게 만듭니다. 그리고 중간고사, 기말고사에서 그 선생님이 배웠던 것을 치르는 것이죠. 그래서 나의 성적이 어느 정도고 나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알게 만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시고 그 율법을 가르치시고 또 너희가 얼마나 모범적인 학생으로 모범적인 백성으로 잘 크고 있는지, 이 율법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이 너희에게 있는지 없는지를 하나님이 우리를 테스트, 시험을 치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울타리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만들기 위함입니다. 이 울타리를 벗어나게 되면 사망으로 가는 것이고, 이 울타리 안에 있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가까운 예로 왜 부모님이 우리의 성적을 가지고 우리에게 매를 들기도 하고 혼을 내기도 할까요?
우리가 온전한 사람으로, 성실한 사람으로 잘 크라고 우리에게 성적표를 가지고 때로는 혼내기도 하고 매를 들기도 합니다. 어느 부모님이 성적이 나오지 않는 그 아이를 방치하진 않습니다. 물론 교육의 방법에 따라서 그 아이의 자율성을 높여주는 교육이 필요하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렇다고 해서 그 아이를 방치하진 않습니다. 각자의 교육의 방식으로 온전한 사람이 되기 위하여 우리는 부모로서 그 아이를 키워내듯이 하나님이 율법을 우리에게 주심으로는 이렇게 율법을 따라가야 되는 것이 성실하게 커나간다고 하는, 즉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것을 지키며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것을 십계명을 통해 최소한의 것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모습과 같이 무섭게 나타나신 것은 우리에게 겁을 주기 위해서 너희들 이거 지키지 않으면 너는 심판받고 죽을 것이야 라고 겁박하고 협박하는 것이 아니라 경외하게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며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가 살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되게끔 하기 위한 하나의 기준을 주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그것을 지키게 만들기 위함입니다. 협박해서 어쩔 수 없이 지키는 것이 아니라 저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구나라고 해서 내 스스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율법을 내 스스로 지킬 수 있도록 만들기 위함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설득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협박하고 로봇처럼 만들고 우리의 생각과 사고조차가 필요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교제하고 싶어 하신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셔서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 곁으로 다가가기를 하나님이 원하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게 인격을 주었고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자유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사랑을 나누고자 하는 것이고 사랑하기에 우리에게 선택권, 자유를 주셨습니다. 바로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설득하고 있습니다. 마치 사랑하는 남자가 사랑하는 여자의 마음을 얻기 위해 꽃을 사기도 하고요, 선물을 사기도 하고요, 그 여인이 좋아하는 것들을 찾아가며 그 마음을 얻기 위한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이고자 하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를 시험하게 만드시고 우리에게 율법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고 이스라엘 백성 스스로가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어져 보여주고 있는 것이 너희가 오늘 내가 말하는 것을 보았으니 은으로나 금으로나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이방신들은 화려하고 크게 만들수록 사람들이 그 모습에 압도당하는 것입니다. 큰 형상이 있으면 그 형상 앞에서 마치 그 형상에 무언가 있는 것처럼 착각합니다. 돌을 크게 깎아 만들고요, 나무를 크게 깎아 만들기도 하고요. 그 어떤 것들로 크게 깎아 만들므로써 없는 신이 마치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행동을 하지 말고 그런 형상을 만들지 말라고 합니다. 그런 우리의 상식으로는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신데 오히려 인간이 만든 그 많은 신들보다 더 크고 더 화려하고 압도할 만한 것들로 형상이 만들어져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아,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구나, 이렇게 어마어마한 형상을 보고 이렇게 커다란 형상을 보면 마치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만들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궁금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자신의 형상조차 만들지 말라라고 했을까? 하나님은 그 어떤 큰 형상이라도 하나님의 것을 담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세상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시고 또한 어느 곳에 계시지 않는 곳이 없기에 하나님은 하나의 형상으로 갇혀져서 마치 거기에만 존재하시는 것처럼 하나님을 축소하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작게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진짜 신이시기에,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에 오히려 그 형상을 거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짜일수록 더 진짜인 것처럼 만들려고 하고 없는 신이기 때문에 더 있는 것처럼 눈에 보이는 무언가를 만들려고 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것이 필요하신 분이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형상을 만드는 것은 바로 사람이 만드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종교라고 하는 것을 조금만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이 얼마나 간사하고 정말 교활한지, 내가 어떤 신을 만들어내서 내가 손으로 깎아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면 신이라고 말하고 있지만 내가 만든 것에 대해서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신을 믿는다고 하고 종교를 가진다고 하고 있지만 내가 그것을 만들고 없는 신을 만들고 없는 무언가를 만들어서 종교를 만들면 그 신을 믿는 것처럼 그 앞에서는 굽신굽신하지만 이 마음속에서는 무엇이 있을까요? 내가 무언가를 만들었다는 것이 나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신을 마치 내가 조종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 사람들은 물질과 정성과 시간과 그 어떤 것을 들여서 그 신의 마음을 감동시켜 내가 원하는 소원을 이루고자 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종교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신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감동시켜서 무언가를 만들고 무언가를 이루어내기 위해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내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진짜 신이시기에 하나님이 우리 한 명 한 명에게 가진 목적이 있기에 그 목적대로 우리를 불러내셨습니다. 그래서 나의 목적과 나의 이루고자 함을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믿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에도 여러분에게 가지신 하나님의 목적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상황, 우리의 어떤 형편에 따라 하나님이 우리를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상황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며 우리의 것을 하나님이 아시기에 불러내시고 그 상황과 형편에 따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우리를 이곳에 불러내셨습니다. 진짜 신이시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제단을 쌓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토단으로 쌓으라고 합니다. 흙이죠. 흙입니다. 그리고 돌로 쌓을 때는 돌을 다듬지 말고, 그리고 층계를 만들지 말고 높이 만들지 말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그냥 땅바닥에 있는 돌들을 끌어모아서 제단을 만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방신들의 제단은 어떻습니까? 성경에 있는, 그리고 고고학적으로 보자면 제단은 정말 높은 곳에 세웁니다. 언덕 중에서 제일 높은 언덕에 제단을 쌓고, 그리고 그 제단도 한 층으로 쌓는 것이 아니라 여러 층으로 쌓아서 불을 피우게 되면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을 만한 곳에 제단을 쌓습니다. 그리고 그 제사 드리는 것도 화려합니다. 그냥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화려한 것들로 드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토단으로 쌓으라고 합니다. 이 토단이 흙으로 쌓았기 때문에 당장 제단을 드리고 제단에서 예배를 드리거나 제물을 드릴 때는 제단의 역할을 하고 있지만, 시간이 조금 지나고 혹여나 비가 오고 바람이 세게 불어버리면 토단은 흔적도 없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돌도 정으로 쪼아서 예쁘게 만들면 그 돌이 흔적을 남깁니다. 아, 여기서 우리가 제사를 드렸지. 그런데 주위에 있는 흙 돌들을 그냥 가지고 와서 대충 쌓아서 보면 시간이 지나면 이것이 제단이었던 건지 아니면 누가 그냥 캠프파이어 하듯이 불을 피웠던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진짜 하나님이시라면 누구보다 화려한 모습으로 제단을 쌓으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단이 있으니 여기에 와서 항상 제사를 드려라. 이방신들과 같이 얘기하셔도 오히려 더 있어 보일 것인데요. 그리고 이방신들보다 더 크고 화려한 것들을 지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무엇을 말씀하고 계시는가? 우리의 공의와 우리의 정성과 우리가 무언가 드렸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 필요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며 언제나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제단의 화려함이, 그 제단이 마치 우상이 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제사, 예배 드렸던 그 마음, 예배 드렸던 그 제물들의 화목제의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화려하게 제단을 만들고 화려하게 제사를 드리고 있다면 우리는 어느 순간에 그 제단 자체가 우상이 되고 그 제단에만 하나님이 살아 계신 것처럼 느껴지고 그 제단에 가야지만 하나님이 예배를 받으시는 것 같은, 우리는 죄악된 본성 그대로 우리가 무언가 만들었고 우리가 무언가 드렸고 우리가 여기에서 무언가 했고 우리가 여기에서 무언가 이루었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화려한 제단이 아니라 예배 드리는 그 마음이 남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진짜 신이시기 때문에 겉모습과 화려함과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정성, 우리가 무언가 쏟아낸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가를 하나님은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내가 무언가를 했고 내가 무언가 정성을 들였고 내가 무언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 했다라는 것을 근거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원하는 것을 요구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진짜 살아계시기에 우리가 어느 곳에 어느 장소에 어떠한 모습으로 짧은 기도의 한마디가 우리의 회사에서, 우리가 사업처에서, 우리의 가정에서라든가 길을 가는 그 가운데서라도 우리의 짧은 기도로 또 우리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동행함을 알고 있기에 그 어느 곳에 어떠한 모습과 어떠한 형태, 어떠한 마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부를 수 있는 그곳, 바로 거기가 제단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간과 장소에 구애되지 않습니다. 이방신과 같이 어떠한 곳으로 가야 되고 어떠한 행위를 해야 되고 나의 정성을 쏟아서 신을 감동시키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계신 그 어떠한 자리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거기에 있다라고 하는, 동행하고 계신다고 하는, 그리고 나의 정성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내가 쓰러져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역사하심을 보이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나의 정성과 나의 노력과 나의 공의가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쓰러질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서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우리를 하여금 보여주십니다. 무엇을요? 경외하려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장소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시간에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어떠한 화려함을 요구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지키고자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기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있기에 나의 노력이 아니라 당신이 나를 이곳에 부르신 목적, 이스라엘 백성을 왜 출애굽을 시켰습니까? 가나안 땅으로 보내시기 위함입니다. 가나안 땅으로 보내시기 위하여 십계명을 주시고 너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이 십계명을 지켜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나를 알기에, 너희가 십자가를 알기에 오늘 내가 준 이 율법을 너희는 지킬 수 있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천국에 가지 못할까 봐 벌벌 떨면서 협박하듯이 그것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기에 나의 노력과 나의 정성과 나의 근거들을 모두 내려놓고 토단 하나를 쌓을 뿐입니다. 여러 층계를 만들 필요도 없습니다. 남들이 봤을 때 이것이 제단이었던지 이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 제사드렸던 그 은혜만은 분명히 우리 가슴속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화려함이 필요치 않습니다. 진짜 신이시기에, 진짜 살아계시기에 우리에게 요구하시기를 세상이 볼 때에 부러워할 만한 화려함이 아니라, 세상이 볼 때에 압도시킬 만한 무언가가 아니라 그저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다는 그 마음 하나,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내가 스스로 율법을 지키고자 하는 마음, 시험을 잘 치고 싶어서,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싶어서 열심히 공부해서 부모님이 원하는 사람이 되고자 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있고 또 기도하고는 이유가 무엇이고 또 하나님을 믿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아 기뻐하며 십자가를 실천하는 삶을 살아가시기 위해 오늘도 기도하고 계십니까? 그렇지 않다면 내가 오늘도 힘들게 새벽 기도 나왔어. 내가 하나님께 이런 정성을 드렸으니 하나님, 나의 정성을 보면서 내 소원 들어주셔야죠. 하나님, 내가 이렇게 많은 것을 드렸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이렇게 정성을 드렸지 않습니까? 나를 근거로 하여 하나님을 움직이고자 하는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내가 무엇을 탈까? 어떤 집에 살까? 내가 어떤 옷을 입을까? 어떤 좋은 것을 가질까? 내가 남들에게 무엇을 자랑할 수 있을까? 내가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무엇인가를 가질 수 있을까? 그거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합니다. 무엇을 구하라고 하셨습니까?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의 모든 것을 채워주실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요구하는 그 모든 것들은 이방인들이 요구하는 것이다. 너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내가 오늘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지, 하나님 내가 너무 연약해서 당신의 뜻을 실천할 수가 없으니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하나님의 것을 실천할 수 있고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밝히 알 수 있는 것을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나에게 분별력을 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구하는 그 많은 기도 제목들은 하나님이 이미 아시고 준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세상이 바라볼 때에 너네 하나님에 대한 화려함을 이야기하라고 하기보다 토단을 쌓으십시오. 이방인들이 봤을 때, 믿지 않는 자들이 봤을 때 하찮은 것들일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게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찮아 보입니다. 하지만 그 하찮음에 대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증명하려고 하기보다 내 삶이 증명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율법을 실천하며 이 율법을 따라가고자 아버지께 기도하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것을 실천하고자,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가고자, 내 육신이 약하지만 내 마음이 아버지께 가 있어 이 율법을 이루고자 나에게 힘을 주십사, 능력을 주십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시며 여러분의 율법을 스스로 따라가고자 하는 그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되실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이 자리에 계십니까? 무엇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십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를, 십자가를 따라가기 위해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내어놓기를. 세상이 우리에게 부러워할 만한 것들은 세상의 것으로 채울 수 없고 세상의 것으로 그들에게 전달할 수 없습니다. 세상에 아무리 화려하고 세상에 아무리 노력하여도 가질 수 없는 것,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믿게 먼저 부르셨기에 가질 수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있을 때 하나님이 먼저 그들을 선택하여 출애굽을 시켰던 것처럼 우리를 기도할 수 있는 자리로 부르셨던 하나님, 바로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것은 세상 그 어떤 것도 이루어낼 수 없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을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가지고 실천하며 살아가게 되는 귀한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는 또 얼마나 많은 나의 욕심들을 이루고자 하나님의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의 것을 이루기보다 그 때가 되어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알고 있사오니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의 것을 이루고자 우리가 연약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가오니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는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자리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방신과 같이, 이방인과 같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의 것을 근거로, 나의 정성을 근거로 제단을 쌓아 올려 화려한 제단, 있어 보이는 제단이 아니라 토단 하나를 쌓아 올리고 토단 하나를 쌓아 올리며 하나님께 한 발짝씩 한 발짝씩 나아가며 당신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귀한 예물 드립니다. 이 예물 하나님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귀히 쓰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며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